제가 오늘은 4월달에 구매한 제품들 소개를 좀 해드릴 건데 이번에는 옷은 하나도 없어요. 또 4월달에 옷을 안 샀나 봐요. 아, 아니다. 옷이 있긴 한데 그냥 기본 티셔츠 그거 하나 있고 나머지는 다 화장품 아니면 약간 잡화 이런 거더라고요. 제일 첫 번째로 제가 4월달에 제주도를 갔다 왔거든요. 면세점에서 구매한 게 있는데 이거 핸드크림이나 화장품 뭐 이런 제품들을 다 끈적이는 걸 별로 안 좋아한다고 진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핸드크림도 약간 흡수가 잘 안 되고 약간 유분기 있게 남아있는 그런 핸드크림도 많잖아요. 근데 진짜 제가 유일하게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향도 그렇고 완전 그냥 정착템이에요. 핸드크림은 이거 말고는 딴 거는 안 쓰는 것 같아요. 면세점을 간 김에 이번에 대용량으로 하나 구매를 했고요. 150ml짜리예요. 제가 이거를 두 개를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하나는 이미 회사에 갖다 놨는데 벌써 한 이 정도를 쓴 것 같아요. 요즘에는 손을 너무 좀 자주 씻다 보니까 핸드크림을 되게 자주 사용해가지고 하나는 회사에 갖다 놓고 하나는 이거 새 거 남아있는데 이거 말고 그 작은 사이즈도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파우치에 넣고 다니고 록시땅 핸드크림 요거 150ml짜리 두 개를 구매를 했고요. 그다음에 또 면세점에서 사온 게 얘는 화장품은 아니고 지갑이에요. 짠! 카드 지갑인데 토리버치 제품이거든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카드 지갑을 그 빨간색 타타 그거를 캐나다 가기 전부터 썼었으니까 거의 한 5년 정도 낡은 카드 지갑을 썼단 말이에요. 약간 제가 전자기기에는 욕심이 많은데 그 외의 것들은 딱히 그렇게 막 아무튼 그래서 그 빨간색 카드 지갑을 진짜 한 5년 정도 사용을 했었는데 너무 낡아가지고 엄마가 제발 좀 버리라고. 그래서 면세점에서 그 동생 지갑을 막 구경하다가 요만한 카드 지갑이 너무 딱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카드 지갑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살짝 두께감은 있긴 한데 저는 카드 지갑 안에 명함이나 신분증, 쿠폰 같은 거 막 조금 다 넣어가지고 다니는 편이거든요. 그냥 정말 얇은 그런 카드 지갑보다는 조금 더 들어가는 두께감 있는 카드 지갑을 좋아해요. 제 동생도 토리버치에서 지갑을 샀는데 너무너무 가벼워요. 진짜로. 뒷면에는 따로 이렇게 외부 포켓이 하나 더 있고 안에는 딱 요렇게 되어 있어요. 동전 지갑 같은 거 없고 카드나 영수증 뭐 이런 것만 넣어 다닐 수 있는 그런 지갑이거든요. 면세점에서 요것도 하나 구매를 했고 그리고 사실 얘도 사려던 건 아니었는데 동생이 캉골에서 막 구경하다가 얘가 눈에 들어와서 하나 샀어요. 가방 옆에 이렇게 조일 수 있는 거거든요.
조여가지고 약간 이렇게 복조리처럼 들고 다녀도 되고 이렇게 쫙 펼쳐서 그냥 이렇게 약간 사각형으로 들고 다녀도 돼요. 안에는 진짜 커가지고 엄청 많이 들어가고 저는 또 보부상이라서 이런 큰 가방을 좋아해가지고 그냥 편하게 좀 들고 다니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면세점에서는 이렇게 총 3가지를 구매를 했고요. 진짜 뭐 안 샀죠. 그리고 요거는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천사연구소에서 보내주신 제품이거든요. 이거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막 제품 여러 개 보내주셔가지고 받아서 되게 잘 사용했었는데 이번에 또 신제품이 나왔다 그래서 또 제품을 보내주셨어요. 너무 감사하게도. 이거는 저번에도 보내주셨던 거긴 한데 바디워시, 아르투아송 바디워시 오드 파르팽. 이렇게 디자인도 너무 귀엽고 펌핑 형식으로 된 바디워시예요. 색깔도 너무 예쁘죠? 그다음에 또 바디크림은 이번에 또 두 개를 더 보내주셨는데 이것도 저번에 보내주신 거긴 해요. 그리고 분홍색은 이제 튤립 향이거든요. 아르투아 라튤립 바디로션. 너무 예쁘게 생겼어. 근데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거고 이게 방금 보여드렸던 라튤립 바디로션. 제형도 뻑뻑하지 않고 아, 이거 지금 새 거라서 안 나온다. 제형이 뻑뻑하지 않아요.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오리스 엠버 바디로션이거든요. 저는 여기 디자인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더라고요. 이게 엄청 뻑뻑하지도 않아서 바르기도 괜찮아요. 그렇다고 뭐 엄청 묽게 막 흐르는 제형도 아니고 이렇게 짜면은 그냥 딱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냥 이렇게 쭉. 바디로션은 바르고 약간 옷을 입어야 되니까 더욱더 끈적이는 제품을 제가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이거는 진짜 흡수력도 빠르고 바디로션이랑 바디워시 보내주신 것도 한번 소개를 해드려봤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것 중에 유일한 옷인데 기본티 3장이거든요. 똑같은 제품인데 컬러만 다른 걸로 3장을 구매를 했어요. 잠시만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하나 잘못 가져왔다. 잠시만요. 아이고야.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극찬을 했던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드랑 제품이거든요. 스판기도 있으면서 엄청 찰랑찰랑한 소재예요. 목은 적당히 파여서 시원해 보이고 너무 답답해 보이지도 않고 흰색이랑 똑같은 거예요. 흰색, 블랙, 블랙, 약간 인디핑크. 이것도 색깔 너무 예쁘죠? 그래서 총 이렇게 같은 제품 컬러만 다르게 3가지 구매를 했어요. 드랑은 정말 옷을 오래 입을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여러분 제가 머리끈이랑 머리 집게핀을 샀거든요. 근데 이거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 집게핀은 우선 이거예요. 그냥 골드 컬러에, 근데 이게 골드가 약간 무광 느낌 나는, 너무 반짝이는 골드는 아니고 살짝 무광 느낌 나는 그런 골드거든요. 얘는 진짜 너무너무 편하고 예쁘고 마감도 되게 깔끔해요. 튼튼하고 괜찮더라고요. 똥머리 쉽게 만드는 그런 핀, 끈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걸 구매를 했는데 제가 이 머리 떼기 전에 붙임머리일 때는 너무 많으니까 이 머리끈이 제 머리숱을 감당을 못하더라고요. 막 흘러내리고 그래서 못 쓰다가 지금 이제 붙임머리를 잠깐 뗐으니까 요때 한번 써보려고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게 뭐야? 이게 머리끈이야? 처음 받았을 때는 약간 이랬는데 구멍에 머리카락을 넣고 이렇게 돌돌돌돌돌돌 말아서 얘를 이렇게 딱 묶어주면은 머리가 고정이 되는 거거든요. 제 뒷머리를 보여드리면서 제가 한번 써볼게요. 머리 길이가 지금 이 정도인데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제 머리카락을 넣고 얘를 이렇게 돌려주고, 아, 어때요? 아, 붙임머리가 없으니까 그래도 조금 잘 되긴 하는데 아무튼 여러분 저 이거 샀어요. <laughs> 이거랑 조금 다른 스타일이긴 한데 같은 원리로 묶는 요것도 머리끈이거든요. 약간 고양이랑 놀아줘야 될 것 같은. 이거는 어떻게 하느냐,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얘를 여기 구멍에 머리카락을 넣어요. 찍어. 찍고 감아. 어떤가요? 잘 묶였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화장품이에요. 화장품인데 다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거거든요. 첫 번째로 이거 라운드랩 자작나무 수분성 쿠션이에요. 쿠션 모양인데 선크림이거든요. 거울도 있고 쿠션 있고 제가 좀 쓰긴 했는데 완전 그냥 하얀색 선크림이에요. 이걸 왜 샀냐면 제가 얼굴에 약간 기미나 이런 게 잘 생기는 편이거든요. 근데 마스크를 이렇게 쓰고 하니까 이 지금 콧등에 특히 여기가 까매지고 여기에 막 기미 같은 게 막 생기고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그래서 밖에서도 선크림을 조금 착착착 발라주려고 쿠션 형태의 쿠션 형태의 선크림을 하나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막 커버력이 그렇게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진짜 화이트 선크림 있잖아요. 그런 선크림이에요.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고 정말 괜찮다고 추천도 했던 제품인데 이거 다 썼어요. 머리숱도 많고 길고 붙임머리고 하다 보니까 머리 말릴 때 이거를 촉촉촉 말릴 때뿐만 아니라 이제 아침에 정돈이 안 되면 부스스하면 얘를 막 뿌려서 정돈을 해주거든요. 두 개 세트로 들어있는 제품을 또 추가로 구매를 했어요. 이 중에 하나는 이미 화장실에 갖다 놓고 사용하고 있고, 리필 기획으로 이렇게 한 통이 더 들어있는 거. 이거는 진짜 이제 없으면 약간 못 살 정도로 저한테는 이게 약간 필수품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것도 이 마스크 콧등 이거 까매지 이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산 건데 아이소이 잡티 세럼. 아이소이 잡티 세럼은 워낙 유명하잖아요. 어렸을 때 좀 써봤었어요. 근데 또 한동안 안 쓰다가 최근에 또 잡티 그리고 얼굴도 막 까매지는 것 같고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화장품에 <laughs> 좀 의존하고자 다시 한번 또 아이소이 잡티 세럼을 사봤거든요. 이거는 또 진짜 워낙 유명하니까 이거는 이제 15ml 추가 증정되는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요거 사봤어요. 로션인데 피지오겔 레드 수딩을 한번 사봤거든요. 생각보다 크진 않네. 요게 50ml고 요게 본품, 얘는 200ml. 묽기는 한데 얘도 막 흘러내리지는 않고. 그 다음에도 화장품이죠. 얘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건데 달바 화이트 트러플 퍼스트 스프레이 세럼입니다. 이거 여러분 제가 저번에 샀다고 보여드렸던 건데 지금 한 요 정도 반 정도 사용을 했어요. 이거 진짜 진짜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뜯어보진 않을게요. 똑같은 거니까 쟁여놓으려고 그냥 하나 더 산 거예요. 그리고 틴트! 제가 최근에는 틴트를 진짜 립 제품을 진짜 안 샀는데 에뛰드 픽싱 틴트 이거를 한 일주일에 세네 번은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마지막이에요. 달바 워터풀 에센스 선크림이거든요. 이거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윤그린, 그린님이 광고를 하셔가지고 테스트도 안 해보고 그냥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되게 가벼운 그런 제형인데 그렇다고 막 흘러내리진 않아요. 이 정도인데 발라주면은 흡수도 잘 되고, 이건 뭐야? 달바 그 선크림 본품 증정되는 세트를 제가 구매를 했었나 봐요. 제가 방금 보여드린 거는 요거 작은 거 35ml짜리였고 본품은 이거예요. 50ml. 다 보여드렸나? 화장품이랑 이것저것 여러 가지 보여드렸는데 제품 어때요? 좋아요? 막 이런 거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또 야금야금 사 모아서 5월 구매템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